정답이 작가 지엠의 마음에 들어야 다음 질문으로 넘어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미션 수행 중에 이건 내가 봐도 좀 멋있었다는 장면이. 그래서 나 모르겠는데. 뭐가 있었지? 아! 그거 괜찮았어. 침착하게 내가 모래에서 차 빼낼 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벽돌 딱 넣어가지고. 오케이? 예. 어, 어. 미션 수행 중에 이건 진짜 창피했다는 장면. 아, 아 라푼젤. 아, 지난주 좀 창피했어요. 춤출 때. 예. 하, 솔직히 생방송이니까 그냥 했지 현타 왔어요. 예. 유재석에게 플레이유란? 어, 카카오 오리지널에서는 첫, 예, 컨텐츠? <laughs> 아니라고. 어, 기존 어, 플랫폼에선 할 수 없는 색다른 시도?
감동이 없어.
예? 오케이, 이거 괜찮다. 자, 많은 분들이 탐스 아니야? 하나의 밥줄. <laughs> 오케이, 그럼 그걸로 하나의 밥줄. 오케이. 아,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. 어? 아유, 리라야 고생 많았다. 하, 지금 바지가 무릎이 까진 게 아니고 패션이잖아요. 그만해. 그걸 뭘 들어와서 찍어. 처음 봐. 나름대로 리라의 패션 철학이에요. 무릎만 까지게. 자, 리라야 갈게. 안녕.